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돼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새벽 드디어 연준이 움직였습니다. 새벽 FOMC 회의 결과 미국 기준금리가 0.25%포인트 인하되면서 4% 구간으로 낮아졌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동안 시장의 유동성을 조이던 양적 긴축, 즉 중앙은행이 보유자산을 줄이던 정책도 중단한다는 발표예요. 이건 사실상 돈줄을 다시 푼다는 뜻이죠. 비트코인, 나스닥, 이더리움 전부 즉각 반응했고 뉴욕 증시 역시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XRP는 3,800원 중반대 제자리 걸음이에요. 이건 왜 그럴까요? 이 부분은 차트를 같이 보면 명확해지는데요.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XRP는 3,855원, 볼린저 밴드 상단과 100일선이 겹쳐있는 구간이 계속 막히고 있어요. 즉 여기가 단기 매물대 저항선이에요. 지난주에도 3번 연속 돌파를 시도했지만 전부 실패했죠. 결국 오늘 발표 직후 호재가 나왔으니 이제 이익을 실현하자는 단기 매도세가 쏟아진 거예요. 또 한 가지는 기대감 선반영인데요. 금리 인하나 QT 중단은 이미 시장이 어느 정도 예측했죠. 그래서 정작 발표가 나오자 이젠 팔타임이다로 바뀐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하락 신호가 아니라는 거예요. 차트를 자세히 보면 하단 3,770원 그리고 3,750원 구간은 여전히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고 눌림목 반등 구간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RSI도 50 근처에서 다시 고개를 들고 있고 MACD 역시 음봉이 짧아지면서 매도 에너지가 줄어드는 흐름이에요. 즉 지금은 하락이 아니라 힘을 모으는 구간이죠. 이제 다음 포인트는 경제 지표입니다. 금리 방향을 결정할 CPI, 고용지표, 개인 소비자 지출이 모두 11월 중순 말에 발표됩니다. 파월 의장도 안개 속 운전을 하는 것처럼 신중해야 된다라고 했죠. 즉 12월 금리 인하 여부는 데이터에 달렸다는 뜻이에요. 고용이 더 약해지고 물가가 안정된다면 한 번 더 인하할 가능성이 있죠. 결국 시장은 지금 정책 완화 초입과 데이터 확인 국면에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시장은 계속 우리를 흔들 거예요. 오늘도 내일도 뉴스는 쏟아지고 차트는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겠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흔들림 속에서도 무엇을 보고 있는가예요. 지금은 무조건 버티는 게 아니라 움직여야 할 때를 냉정하게 판단하는 사람, 그 사람이 다음 사이클의 주인공이 될 거예요. 이 혼란스러운 흐름 속에서도 기회를 잡는 사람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는 쪽에 설 수 있도록 제가 전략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영상 왼쪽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모바일과 PC 버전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바로 연결이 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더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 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처음 시작하실 때 차트 하나 보기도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기초부터 실전, 거시경제까지 한 번에 정리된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차트 기초, RSI, MACD 같은 보조지표, 엘리어트 파동 같은 심화, 그리고 CPI, 금리 같은 거시경제 지표까지 실전 투자에 꼭 필요한 내용만 압축돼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자료집을 받아보고 투자 기준이 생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흔들리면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제대로 된 무기를 쥐셔야 합니다. 받아보시면 여러분도 확실히 달라지실 겁니다. XRP가 최근 일주일간 강세를 보였지만 지금은 잠시 호흡 조정 구간에 들어섰어요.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장기 보유자들의 매도세가 눈에 띄게 늘었죠. 10월 19일부터 28일까지 장기 지갑 순 유출량이 328만 개에서 7,790만 개로 폭증했습니다. 단기 차익 실현이 본격화됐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흥미로운 건 고래들의 움직임이 엇갈리고 있다는 점이에요. 1억에서 10억 XRP를 가진 메가 고래는 오히려 약 2,900만 달러 규모를 추가 매집했고 중형 고래 그룹은 비슷한 규모를 매도했어요. 이런 고래 간의 분열된 움직임은 시장 에너지가 재조정되는 전형적인 구간에서 자주 나타나는 패턴이에요. 즉 지금은 약세 전환이 아니라 세력 간 포지션 재배치가 일어나는 시점이에요. 이 흐름은 거래소 데이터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패닉 중에도 큰손들은 오히려 XRP를 담고 있었죠. 바이낸스의 XRP 보유량이 최근 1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투자자 매도처럼 보이지만 on-chain 데이터를 자세히 보면 이야기가 다른데요. 대규모 XRP가 개인 지갑으로 이동 중입니다. 이건 단기 투매가 아니라 장기 보유 목적의 이체, 즉 스마트 머니의 조용한 매집이에요.
실제로 리플이 최근 동남아와 유럽 은행들과 결제 파일럿 프로젝트를 연달아 진행하면서 XRP 실사용성 강화가 현실화되고 있죠. 결과적으로 거래소 내 공급이 줄고 보유 물량은 장기 지갑으로 이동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공급 쇼크를 만들 수 있는 매우 긍정적인 구조입니다. 기술적으로도 지금 시장은 반전의 초입이에요. XRP는 4시간 차트 기준으로 bull flag 상단 2.63달러를 돌파하며 단기 상승 패턴을 완성했습니다. 게다가 3시간 차트에서는 역 head and shoulder 패턴까지 확인됐죠. 이 두 가지 패턴이 동시에 나왔다는 건 단기 눌림 후 3달러 돌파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 on-chain 지표도 이를 뒷받침하죠. 글래스노드 기준 거래소 내 XRP 잔고가 한 달 만에 39억 개에서 25억 개로 줄었고 델타 지표 역시 매수 우위를 유지하고 있어요. 즉 기술적 패턴과 실제 자금 흐름이 모두 상승 쪽으로 맞물리고 있는 국면입니다. 여기에 리플의 내부 전략 변화도 주목해야 하죠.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워츠는 회사가 보유한 에스크로 잠금 토큰의 판매 권리를 합법적으로 거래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통 확대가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에게 미래의 XRP 공급권을 조용히 분배할 수 있는 구조예요. 즉 리플이 직접 던지는 게 아니라 기관이 미리 물량을 확보하면서 시장 충격 없이 기관 유입이 가능해지는 거죠. 결국 XRP는 중앙 통제 논란을 벗어나 분산화된 제도권 자산으로 이동하는 단계에 들어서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장기 관점의 그림을 보면 현재 XRP는 2.62달러, 최근 저점 대비 50% 상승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금이 엘리엇 파동의 2단계 조정 구간, 즉 다음 세 번째 상승 파동 진입 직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ETF 승인 흐름도 여전히 강하죠. 이미 H바 솔 LTC ETF가 통과됐고 프랭클린 템플턴과 인베스코의 XRP ETF 승인 가능성이 급격하게 높아졌습니다. 실제로 최근 출시된 렉스 오스프리 XRP ETF는 출시 한 달 만에 운용자산이 1억 1,500만 달러를 돌파했어요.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XRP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증거죠. 이런 자금 흐름이 계속된다면 XRP가 10달러까지 도달할 가능성도 결코 과장만은 아닙니다. 여러분, 결국 시장은 공포와 기대가 반복되는 싸움이에요. 지금처럼 모두가 불안해하고 흔들릴 때 냉정하게 중심을 잡는 사람이 다음 사이클의 주인공이 됩니다. 정치도 정책도 시장도 모두 멈춘 것 같아도 자본의 방향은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그 흐름의 끝에는 실제 사용성과 제도권 연결을 동시에 가진 XRP가 있죠. 저는 이번에도 여러분이 이 불확실한 흐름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도록, 그리고 이 흔들림을 기회로 바꾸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전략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 버전, 모바일과 PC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저희 쪽 링크로 연결이 되십니다. 그러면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요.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XRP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코인 처음 시작하실 때 차트 하나 보시기도 어렵죠? RSI, MACD, 지지선 이런 말이 나오면 머리가 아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기초부터 실전, 거시경제까지 한 번에 정리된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엔 기본 개념부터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 적용, 그리고 CPI, PPI 같은 주요 경제지표까지 전부 들어있습니다. 그냥 인터넷에 흩어져 있는 정보를 긁어온 게 아니라 실제 투자할 때 꼭 필요한 부분만 압축해서 정리해놨어요. 기본편에서는 차트, 기초, 지지 저항 같은 필수 개념들을 배우고 보조지표편에서는 RSI, MACD, 볼린저 밴드까지 한 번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또 심화편에서는 엘리어트 파동, 일목균형표처럼 혼자 공부하기 어려운 파트도 쉽게 풀려 있습니다. 거기에 실전편에서는 김치 프리미엄, 자금순환 랠리 같은 실제 시장에서 써먹는 내용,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거시경제편인데요. CPI, 금리 같은 지표까지 담겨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걸 하나하나 검색해서 공부했는데 진짜 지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필요한 내용들만 모아놓은 자료집이 있으니까 기준도 생기고 제 판단도 흔들리지 않게 됐습니다. 중요한 건 이게 단순한 책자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냥 이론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실전 투자에 연결할 수 있는 무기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처럼 뉴스 쏟아지고 시장 요동칠 때 자료집 하나만 제대로 있어도 혼자 흔들리면서 대응하는 것과는 차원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꼭 받아보셨으면 합니다.